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민중기 특검 이 사람 반드시 감옥 갑니다. 언제가 돼도 감옥 갈 건데 감옥 갈 각오를 하고 이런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정통으로 범죄입니다. 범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범죄인데 국민의힘에서 통일교 돈을 국민의힘이 받으면 기소하고 민주당이 받은 거는 그냥 수사도 기소도 안 한다. 특히 진술이 나왔는데도 특검에 진술을 했는데도 그 진술을 덮어, 덮어버리고 봐주기로 수사하고 기소한다. 이게 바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고, 지금 이 돈 받은 민주당 의원들은 의원들도 포함해서 요직에 있는 사람 네 명, 의원 둘, 오늘 두 명이 더 늘어난 것 같은데 이게 정치자금법 위반이거든요. 정치자금법 위반은 현역 의원은 배지가 달아나고 지방자치단체장들 배지가 다 달아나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에 어떻게 국민의힘은 선택적으로 기소를 하고 민주당은 몽땅 봐줘버리는지, 한두 사람 봐준 게 아니라 몽땅 다 봐줘버렸습니다. 이거야말로 정통으로 범죄인데 호남 지역을 담당하는 통일교 관계자가 최근 특검 조사에서, 자, 이름 대볼게요. 강기정 광주시장, 현 광주시장이죠. 이 사람 시장직 내놔야 되고, 이용섭 전 광주시장, 김영록 전남도지사 등등에게도 후원했고, 이광재 당시 민주당 강원도지사 후보한테도 돈을 줬다. 거기에다가 현직 의원 한 사람 아직 실명이 나오지 않고 있고 전직 의원 한 사람까지 해가지고 민주당 총 여섯 명인데 더 있겠죠. 오늘도 둘이 추가되는 거 보면은, 여기서 보면은 현직 국회의원이나 현직 지방자치단체장은 배지가 달아나는 그런 중범죄를 덮었다. 이거 덮어주면은 수사기관이 알고서도 덮었을 때는 자기 자신이 범죄입니다. 그래서 민중기 특검 언제 감방 가도 감방 간다. 주식 투자만 가지고 그러는 것도 그것도 깜방에 갈 일이지만, 이게 드디어 어제 제가 이걸 여러분께 보도드렸죠. 특히 이재명이가 뭐 정교 분리, 종교 말살하면서 특정 종교를 해산 명령을 내린다고, 내려야 한다고 이야기했는데, 그러면 민주당부터 해산해야 되는 거예요. 민주당하고 특검부터 해산해야 되는 겁니다. 이재명 표현 그대로 하면은 특검이 통일교한테 통, 특검이 통일교가 민주당에도 후원금을 준 것을 국민의힘만 딱 골라가지고 그 돈만 기소를 했다고 하면은 이거는 그냥 우리가 수사기관이 선택적 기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선택적 기소는 곧바로 이게 범죄가 되기 때문에 민중기 특검이 무슨 똥배짱으로 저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대표는 오늘 육 일입니다. 민주당의 통일교 금품 수수 의혹에 대한 즉각적인 수사를 강력히 촉구한다.
야당을 향한 정치 보복, 정치 탄압의 칼춤은 즉각 중단되어야 한다. 자, 요게 이게 정치자금법 위반도 시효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시효 잔뜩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삼 년 전에 국민의힘 시도당 및 당협위원장한테 통일교 자금이 전달된 걸 가지고 기소를 했는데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이 민중기 특검팀의 조사를 받으면서 민주당 의원 두 명한테도 수천만 원을 줬다. 이거 강기정이니 뭐니 김, 김영록 전남도지사 빼고 현역 의원 둘이죠. 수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 윤영호 전 통일교 본부장은 이 두 명 중에 이십이 대 현역으로 있는 한 명에게는 현금 수천만 원하고 고가의 시계를 주고 현재는 의원이 아닌 민주당 전직 의원 한 명한테는 현금만 건넸다라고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어디서? 특검에서. 이게 재판 과정에서 나오는 거예요. 송언석 원내대표는 이에 대해서 윤영호 씨는 재판에서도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국민의힘보다 민주당과 훨씬 더 가까웠다. 민주당 인사들에 대한 지원 사실을 특검에 모두 말했다. 장관급 포함해서 네 명. 이 장관급은 전영록 경남, 아, 그래서 전남도지사입니다. 자, 그리고 장관급 포함해서 네 명 하는 거는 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은 이 김영록이, 이용섭이, 강기정 광주시장 등등이 여기 싹 들어가고, 더군다나 이 지원 사실을 명단까지, 국회 명단까지 제출했다고 분명하게 증언했다. 그러나 민중기 특검은 이 심각한 범죄 혐의를 알고도 덮어버렸다. 이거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입니다. 국회의원들 배지 달아나고 지방자치단, 자, 단, 자치단체장 배지 달아나는 사건인데, 그러나 민중기 특검은 이 심각한 범죄 혐의를 알고도 덮었다. 야당에 대해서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무차별로 압수수색을 벌이던 특검이 민주당에 대해서는 수사 의지조차 보이지 않는다. 송언석 원내대표는 결국 민중기 특검의 통일교 수사는 권성동 전 원내대표와 국민의힘을 향하여 편파적인 수사를 했음이 드러난 것이라고 하면서 특검이 정권의 입맛대로 움직이는 하수인이라는 점이 한 번 더 증명됐다. 한동훈이도 나서가지고 통일교 돈은 민주당이 받으면 괜찮냐? 민중기 특검은 정치특검이라는 말도 아까운 민주당의 하청업자다.
통일교가 민주당 유력 정치인들에게 불법 금품을 줬다고 민중기 특검에 진술했는데도 민중기 특검이 수사도 안 하고 기소도 안 하고 덮어버렸다고 보도됐다. 자, 여기서 여러분 덮을 수도 있겠지가 아니에요. 덮는 순간 범죄입니다. 이미 기소가 돼 있는 상태예요. 선택적 기소를 했죠. 그럼 미수가 아닌 겁니다. 기수 형태로 넘어간 거예요. 기수라는 거는 범죄가 성립된 거죠. 지금이라도 수사하고 기소하면은 이 기수 상황을 벗어날 수 있을 텐데 지금이라도 기소하고 수사할까요? 그러면서 이재명, 이재명이가 사실상 통일교를 지목하면서 정치에 관여한 종교단체 해산을 시키겠다고 황당한 소리로, 소리를 했는데 그 말대로 하면 통일교 돈 받은 민주당과 민주당 하청업자인 민중기 특검부터 해산시켜야 된다. 국민의힘 최수진 원내수석 대변인은 특검의 야당 유죄, 여당 무죄 선택적 기소, 이 정도면 사실상 민주당 전용 특검이 아니겠느냐. 민주당에 준 후원금은 합법이고 국민의힘에 준 후원금은 불법이냐. 민중기 특검의 정치개입 의혹으로 특검을 위한 특검을 새로 설치해야 될 판이다. 특검을 위한 특검 만들어야 되는 거죠. 자, 최, 최, 최수진 원내 수석 대변인은 민주당 관련 자금에는 아예 기소조차 하지 않은 선택적 판단은 수사 중립성을 훼손하고 민주당 특검이라는 것을 증명한 셈이다. 민주당의 금품 수수 의혹에 대한 전면 재수사와 즉각적인 기소, 그리고 특검의 선택적 수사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을 강력히 촉구한다. 자, 요거 그러면은 특검을 지금 조사해야 될 판이죠. 특검이 지금 일단 범죄를 저질렀으니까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여기에 대해서 수사를 한다면 누가 나설 수 있습니까? 이거 공수처에서 나설 수가 있겠죠. 공수처도 지금 막 세리 기소를 하고 난리가 났던데 특검이 공수처, 공수처에서 열받아가지고 이것 좀 덮쳐주면 좋겠는데 아마 지금은 안 하겠죠. 어, 이랬거나 저랬거나 지금 이렇게 선택적으로 국민의힘만 콕 찍어가지고 기소를 하면서 정치 플레이를 했죠. 정치적으로 언론 플레이하고 정치 행위를 했죠. 이거, 이거 제이의 권순일 오십억 클럽 그거하고 같이 가는 거예요, 이거. 자, 특검이 이렇게 선택적으로, 야, 거기다가 지금 여기 오늘 현재 현역 의원 한 명, 전직 국회의원 한 명, 그리고 이름이 나온 거는 강기정 광주시장, 이용섭 전 광주시장, 김영록 전남도지사 등등등한테로 수백 수천만 원이 전달됐는데 수천만 원 플러스 또 다른 선물까지도 시계 같은 것도 전달됐는 모양인데, 여기서 특검은 통일교가 민주당 정치인을 후원한 데 대해서는 범죄 혐의가 없다고 판단했다 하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국민의힘 쪽은 범죄 혐의가 있고 똑같은 사안입니다. 민주당은 범죄 혐의가 없다고 판단한다. 특검 관계자는 민주당에 흘러간 후원금이 교단 자금인지 확실치 않고 설사 교단 자금이었다고 해도 윗선의 지시로 조직적으로 이루어진 후원이라고 볼 증거가 부족하다고 이야기하는데, 이 사람들 정말로 법을 가지고 국민을 혼돈케 하는 거죠. 야로를 부리는 겁니다. 정치자금법상 법인이나 단체 자금을 이용해서 정치인한테 기부가 되든 뭐라 돈이 딱 전달되면 기소예요. 기소라는 게 범죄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금지가 되어 있는 행위를 한 만큼 범죄 정황을 들여다볼 여지가 있는데도 특검이 의도적으로 민주당만 싹 골라가지고 배제를 했다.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이가 정교 분리는 정말 중요한 원칙인데 이를 어기고 종교재단이 조직적 체계적으로 정치에 개입한 사례가 있다면서 헌법까지 들먹이면서 이재명이가 지금 통일교를 사실상 노렸죠. 특정 종교에 대해서 해산 명령을 검토해라. 이 통일교를 노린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통일교를 해산시킬 게 아니라 민주당을 해산시켜야 되는 거예요. 민주당을. 그리고 특검을 해산시켜야 되는 거예요. 자, 지금 내 공수처 뭐 오동훈이 쳐다보면 하품이 쩍쩍 나오지만은 저게 그런 간땡이가 있겠습니까? 없겠죠. 그렇게 간이 붙지는 않았을 테니까. 그래도 지금 한다면은 공수처가 특검 덮쳐야 되는 겁니다. 지금 즉시 공수처는 압수수색 영장 발부받아가지고 민중기 특검을 덮쳐야 됩니다. 명분도 딱 좋게 주어졌지 않습니까? 그렇게 할 것이라는 예상은 영 점 일도 안 하지만 그렇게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남은 방법은 국민이 들고 일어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민중기를 특검을 하려고 그래도 국회의원 과반수가 안 돼가 쪽수가 모자라 못해. 공수처를 기대하려고 그래도 저 오동훈이 쳐다보면 하품만 쩍 나와. 방법은 국민 여론과 국민 행동밖에 없는 것 같은데, 제가 국민 행동을 하자는 이야기는 아니고 국민 여론이 이런 데서 계속적으로 침묵하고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일부 민주당한테 유리한 여론조사가 지금 쏟아져 나오는 그런 상황에서 계속 이런 일이 일어나면 그게 얼마나 가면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우리 국민이 언제까지 그렇게 벙어리 짓을 하고 귀머거리 짓을 하고 살 것 같습니까? 언젠가는 반응이 나올 겁니다. 정의가 살아 숨쉬는 나라가 아니라 불의가 하수구처럼 흐르는 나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